어, 예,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약속한 대로 저녁 시간이 됐으니까 이 엠병신, 개 병신 같은 개 발씨 쓰레기 애들 좀 까자, 알았지? 그리고 오늘 이야기 주제는 어, 베트남 외노자 하니와 오요안나 사이의 넓은 간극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참 뭔가 되게 많이 안타깝지, 그지? 굉장히 안타까운 사고고, 음, 기상캐스터가 그래도 뭔가 우리들의 인식에는 나름 그래도 화려한 직장이잖아, 화려한 직업인데 그 실상을 알게 된 느낌이지. 더글로에서 연진이가 그 얘기 했잖아. 자기 남편 하도영이는 이, 어, 이 방송국에 이억짜리 광고를 꼽아주, 주는데 이 빌어먹을 방송국은 자기한테 월급 이백이십밖에 안 준다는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난 그게 거짓말인 줄 알았거든. 근데 거짓말이 아니라 현실 반영이 정말로 그대로 된 거였어. 오요안나가 그렇게 갈구면서 월급 백삼십만 원 받았다는 얘기 들으니까 참 저렇게 자기들끼리도 없이 사는 사람들끼리도 참 저렇게 저렇게 갈구고 싶었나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한편으로는 그런 뭔가 하니와 비교를 했을 때 우리 베트남 외노자 동덕진사 하니 같은 경우는 바로 국감까지 나와가지고, 그지? 그, 그 한마디, 말 한마디, 어, 말 한마디 뭐, 뭐지? 뭐, 뭐라고 무시해라고 말했나? 그거 하나로 국감까지 나와서 다 뒤집어졌는데 지금 오요안나는 굉장히 조용하잖아. 너무 불쌍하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이 침묵의 한가운데는 빌어먹을 엠비씨가 있다는 거지. 그리고 그 사이에 또 하나 밝혀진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전 엠비씨 기상캐스터 출신 배수연 씨가 또 오요안나를 추모하면서 폭로를 했다는 뉴스가 와이티엔에서 세 시간 전에 떴더라고. 와이티엔도 한편 아니었나 사실? <laughs> 와이티엔이나 제이티비씨나 <laughs> 뭐 엠비씨나 한편인데, 근데 지금 뭐 사실 그렇게 사이가 좋은 것 같진 않은 것 같아, 그지? 그래서 지금 와이티엔이랑 제이티비씨가 엠비씨를 좀 극대라는 그런 그림이 펼치고 있는데, 이거는 뭐 이 내용은 뭐냐면 뭐 파도 파도 괴담이랑 똑같은 거야. 전에 엠비씨 기상캐스터들이 전부 다 지금 폭로하고 있잖아. 근데 그 중에 한 명인 배수연 씨가 그 고 오요안나를 추모하면서 진상족구, 진상조사를 촉구하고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에스엔에스 글을 통해서 자기도 마음이 너무 아프다. 내가 몸담았던 기상팀에서 이런 안타까운 일이 벌어진 게, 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얘기하면서 되게 참담한 마음을 전하면서, 그리고 내가 엠비씨를 나올 때도 그랬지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기준에서는 한낱 프리랜서 기상캐스터인 나의 목소리에는 어느 누구 하나 전혀 귀 기울여 주지 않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뭐 지금 뭐 시간이 지나면서 뭐 이런 폭로들은 계속 올라오고 있는 거야. 그리고 마무리는 어 진상조사를 철저해가지고 누구도 억울함 없이 진실이 밝혀지길 바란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현재 지금 와서는 엠비씨에서도 부랴부랴 원인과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 외부 전문가를 위원장으로 하는 진상조사위원회를 구성하기로 했다고 밝혔는데, 사람들 반응은 뭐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엠비씨가 고인 사망 사 개월이나 감춘 이력이 있는 회사가 자체 진상조사를 한다는 게 뭐 말이 되냐. 고용노동부의 특별감독 파견을 요청한다. 이게 배대시였고, 그 뒤로도 피디수첩 뭐하냐 이럴 때 움직여줘야지라고 하는데, 피디수첩은 특정한 조건이 맞을 때만 움직여. 얘네들은 알잖아. 이제 다 알잖아. 그리고 그 밑에 사람들이 전부 다 크크크 이러면서 한, 한 통속이다. 조작수첩, 선택수첩 이런 얘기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와서는 진상조사를 누가 믿냐, 은폐 축소하겠지, 뭐 이런 반응이었어. 그 와중에 만나면 죽는 친구, 요거 요거 좀 재밌네. 이건 옛날 사람들이면 무슨 말인지 알 거야. 그래서 썩은 곳은 정화되지 않는다. 엠비씨는 썩은 방송국이니까 폐지를 시켜라 라는 얘기도 있고, 엠비씨는 국민들이랑 기싸움 중이라는 얘기도 있는데, 이게 뭐냐면 그 기상캐스터 논란이 됐던 애들 있잖아. 돌아가면서 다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어, 최하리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나오고 있더라고. 그래서 이거 가지고 이제 기싸움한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근데 이게 맨 처음에는 그랬잖아. 자기 엠비씨 측에서는 자기들한테 온 적이 없다. 어? 그런 뭔가 고통을 호소한 적이 없다. 이렇게 새빨간 구라를 치고, 그지? 가족들이 은폐하기를 원한다라는 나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하는데, 근데 이번에 오요안나 측에서 엠비씨 직원 네 명에게 피해 호소한 녹취록이 있다고 까버렸지 또. 그래가지고 네 명이 다 녹취가 있다고 하더라고. 오, 오요안나 측 부모님 얘기 들으니까. 그래서 그 중 한 명과는 한 시간 반 동안 호프 마시면서 상담을 했고 다 녹음을 해놨고 이게 다 그대로 남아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것을 통해 가지고 그냥 엠비씨는 상담이 들어온 적이 없다라고 얘기했잖아. 이것도 이제 결국엔 또 이제 구라로 뽀록이 났고, 그리고 이런 상황이 벌어지다 보니까 기사도 이렇게 난 거지. 국감에 한이 부른 민주당은 왜 오요안나에는 침묵하냐라는 얘기. 그리고 민주당이 엠비씨 치부를 비판하겠냐. 노동부의 직권조사가 필요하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도 기사가 실제로 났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온 댓글들 봐도 진짜 직장 내 괴롭힘은 철저히 침묵으로 대처하고 가짜 직장 내 괴롭힘은 한 회사를 악마를 만들어서 언론전을 하니 이 나라는 글러먹었다. 아주 투명하다. 선택적 정의. 그리고 땡문뉴스 엠비씨를 없애야 이 나라가 산다라는 이야기부터, 그리고 오요안나 휴대폰 내용이 없었다면 엠비씨는 평생 묵인했을 텐데 그걸 동조하는 민주당도 한패 아니냐. 뭐 요런 이야기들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볼 때마다 참 뭔가 좀 이게 역겹지. 나는 여기서도 좀 짜증나는 게 여성단체들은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냐 이럴 때. 그래서 다들 얘들 자기 입맛대로잖아. 선택적으로 움직이잖아. 그래서 옛날에도 그 피해 호소인이라는 역대 유례없는 희한한 단어를 만들어냈던 게 여성단체이기도 하잖아. 그치? 피해 호소인. 그리고 <laughs> 더 웃긴 거 뭔지 알아? 엠비씨에선 그걸로 시험을 쳤어요, 실제로. 그 피해 호소인이 맞냐 아니냐 이걸로 시험을 진짜로 냈어. 그래가지고 뭐 이 엠비씨 병림팩에 대해서 얘기하면 끝도 없지만 저번에 누가 그러더라고. 너 돈 받고 막 지금 엠비씨까지 뭐 이렇게 하길래, 야, 내가 돈 받았으면 이 정도, 이 정도로 가만히 있겠냐. 엠비씨 파묘 들어가 볼까 진짜. <laughs> 어? 저, 저 쓰레기 집단 한번 파묘 내가 한번 들어가 볼까 진짜. 어, 지금까지 했던 짓 한번 다 파묘해 볼까 진짜. 그 열거하기도 귀찮아. 그러니까 그냥 이게 병신 쓰레기 집단이라고 얘기하고 너 퉁치고 넘어가는 건데. 근데 뭐 여튼간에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굉장히 선택적으로 움직이는 거지. 그게 인권이든 뭐든 간에. 그리고 참 오요안나는 뭐가 부족해가지고 베트남 외노자 하니도 같은 경우도 그 무시의 한마디로 국감 나와가지고 그지? 그러면서 이제 어 그런 국감 스타가 됐는데 오요, 오요안나 사건에 대해서는 뭐 지금 와서 이제 와서야 뭐 이제 부랴부랴 뭐가 진상조사를 한다고 하는데 그게 뭐 사람들이 지금 와서 그게 뭐 이제 뭐 뭐라고 다 반응이 뭐 시원찮잖아. 그래갖고 죽은 지 그만이 오래됐는데도 이제 계속 묻어놓다가 그것조차도 이제 유족들의 뜻이라고 거짓말했다가 그리고 상담받은 적 없다고 오요안나가 고통을 호소한 적 없다고 말했는데 또 이것도 이게 녹취록 나오니까 다 거짓말로 밝혀놨다가 그제서야 이제 와서 진상조사한다는데 또 그걸 누가 믿을 수 있겠냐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뭐 되게 불쌍하잖아, 요안나가. 그러니까 뭐 이렇게 영상이라도 찍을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개인적으로 마지막으로 말하고 싶은 거는 뭐 이 병신 같은 그 엠비씨 쓰레기 집단을 비난하는 거에서 이게 끝나는 게 아니라 지금도 이런 항상 말하잖아. 여성들의 공격은 정신공격으로 가고 있거든. 그래서 이게 때론 더 악랄하다고 느낄 때가 많아요. 여자들의 공격하는 방식이. 이 사람들은 죽을 때까지 갈군다니까 진짜로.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사건 사건 일어나면 살자는 사람들 있잖아. 전부 다 자여들한테 당하는 거야. 거의 다 그래. 남자는 그냥 때리고 잡혀가. 그냥 때리고 잡혀가니까 이런 것들이 눈에 안 들어오는 건데, 근데 저는 이런 눈에 보이지 않는 폭력들이 있잖아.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거의 이 정도 수준으로 사람을 피말려 죽일 정도면 뭔가 관련된 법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이 정도면 뭐 오요안나 법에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우린 알고 있어. 그 법은 나올 수가 없어. 그게 왜 안 나온지 알고 있잖아. 그 일이 엠비씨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이것을 발의하는 그런 일들은 일어나지 않겠지. 대한민국이란 나라는 이미 철저하게 피아 식별밖에 없는 그런 나라가 돼버렸잖아. 그리고 그들이 나라를 이렇게 끌고 갔잖아. 그래가지고 참 이런 거 보면 그냥 깝깝하고 안타깝고, 그리고 항상 얘기하는 게 나는 우리나라 되게 좋아하는데 우리나라를 향한 그런 일말에 남아있는 작은 애국심마저도 이런 사건들을 보면 볼수록 점점점 말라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아무쪼록 이번에 오요안나 사건을 통해 가지고 저는 이게 그 엠비씨 병신 같은 쓰레기 집단인 거 뭐 모르는 사람 어디서 다 알고 있잖아. 이제는 옛날이야 몰랐지. 옛날이야 뭐 피디 수첩 뭐 이런 게 뭐 정의로운 줄 알았지. 지금 그런 게 정의롭다 생각한 사람들 어딨냐? 없잖아. 근데 이런 병신 쓰레기 집단을 매도하는 거에서 이게 끝나는 게 아니라 방금 전 말한 대로 폭력이란 게 정당화가 될 수가 없다면 어디서 어디까지가 우리가 폭력이라고 봐야 되는 건지, 이런 정신공격도 하나의 폭력이라고 볼 수 있단 말이야. 언어폭력 이런 것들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관련된 저는 좀 법안이 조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나올 일은 없겠지만 적어도 지금은, 그지? 그래가지고 여튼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